네, 안녕하세요. 촛불행동 공동대표 김은진입니다. 엊그제죠. 며칠 전에 9월 12일 대법원에서 전국 법원장회의 임시회의가 진행됐습니다. 당시에 회의 안건이 5가지, 사법개혁과 관련돼서 5가지 의제가 있었는데 그 공식적인 안건 외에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법에 관한 문제점도 논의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 회의에서 재판관들이 대부분 특별재판부 설치에 대해 위헌이라거나 사법부 독립을 해친다는 이유 등을 들어 우려를 표명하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내놓았다고 언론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이미 검찰뿐만이 아니라 사법부도 대대적인 개혁의 대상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별재판부 추진도 국민들의 사법개혁 요구에서 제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법관들이 주장하듯이 사법부의 독립은 재판관이 자신들 마음대로 재판을 진행하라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이론이 아닙니다. 헌법과 헌법이 정한 국민의 기본권을 다른 권력기구로부터 지켜야 한다는 의미에서 주어진 독립입니다. 사법부는 사법부의 독립을 내세워서 사법개혁을 방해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이 공청회에서 가장 중요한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회는 특별재판부라고 불리는 별도의 재판부를 구성하는 것이 위헌이 아니라는 점, 그래서 헌법이 구현하고자 하는 정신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논의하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발제가 원래는 풍부한 사례와 이론적 근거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정당성을 주장해야 하지만 토론자분들이 원체 전문가들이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기서 왜 위헌이 아닌지를 법조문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왜 그냥 일반 재판부가 아니라 특별재판부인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금 내란, 외환죄와 더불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윤석열과 김건희, 그 외에도 이 내란 일당들의 범죄 사실이 끊임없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이렇게 범죄 사실이 하나씩 하나씩 밝혀질 때마다 특검만 할 게 아니라 이거를 뭉뚱그려서 세 개의 특검에서 할 게 아니라 하나하나도 다 특검 사안이다. 10개, 20개가 되더라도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범죄 사실이 확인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에서 관련자들에게 영장을 계속 기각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사법부를 국민들이 믿지 못하게 되었고, 국민들이 그래서 국리 끝에 찾아내고 기억해낸 것이 바로 이 특별법원이고 특별재판부입니다.
판사들이 사법부 독립을 이야기하면서 특별재판부를 만들면 사법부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판사들이 국민들의 신뢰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특별재판부를 요구하는 것이지, 지귀연 이런 판사가 계속 영장을 기각하고 조희대 같은 대법관이 궤변으로 판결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때문에 신뢰가 무너진 것이 지금 국민들이 이것을 통해서 특별재판부를 요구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2021년 9월 13일 법의 날에 당시 대법원장이었던 김명수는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신뢰가 우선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뢰를 무너뜨린 사법부가 이제 와서 사법부 독립을 운운하는 것은 국민들을 무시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법부 특별재판부를 만드는 것은 사법개혁의 첫걸음이고 그것이 국민들의 요구이다 라는 점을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특별재판부는 가능한가? 이미 많은 헌법학자들이 특별재판부보다 더 독립적이라고 할 수 있는 특별법원에 대해서 가능하다고 오래전부터 인정해왔습니다. 다만 그 구성이나 역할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학자들이 주장해왔던 특별법원에 대한 위헌성 문제를 특별재판부 설치 문제에 그대로 적용해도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재판부는 왜 이름이 특별재판부가 됐을까요? 기존의 일반 재판부와 다르기 때문에 특별이라는 단어를 쓴 것입니다. 그것이 뭔가 특별한 사안이 있거나 특별하게 취급을 하거나 특별하게 대접을 하거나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과 다른 겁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예를 보면 노동법원, 환경법원 이런 법원들이 특별법원으로 존재를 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법원에서는 다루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특별법원, 별도의 법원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별이라는 단어를 붙인 것이지, 이 특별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이 단어에 발끈하는 것도 사실은 사법부가 자신들의 이 신뢰를 잃어버린 행위에 대한 반성이 없기 때문에 생겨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특별재판부 내지는 특별법원은 일반 법원과 어떻게 다를까? 헌법학자들은 대법원의 상고가 인정되지 않거나 법관 자격이 없는 자가 재판을 하는 경우를 특별법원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특별법원이 그럼 현재 헌법에서는 가능할까? 판사들은 이것을 위헌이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이 제헌헌법을 위반한 유진오 박사도 특별법원은 위헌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헌법은 제101조 제2항에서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각급 법원으로 조직된다라고 정하고 있고, 제3항에서 법관의 자격은 법률로 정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 제102조 제3항에서 대법원과 각급 법원의 조직은 법률로 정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법원의 조직, 법관의 자격은 법률로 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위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별법원과 관련돼서 헌법재판소에서도 대표적인 특별법원인 군사법원과 관련돼서 이미 이것은 위헌이 아니라고 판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권의 독립과 재판의 독립을 침해하고 죄형법정주의에 반하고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평등권, 신체의 자유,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 정신의 자유 이런 것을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합헌이다라고 결정한 바 있습니다. 조직이나 구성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것이 사법부의 독립, 재판의 독립을 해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입장입니다. 그런 점에서 기존의 법원 내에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것 역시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이번 법원장 회의에서 사건 배당이나 사무분담은 헌법에 규정된 사법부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외부인이 재판부 구성에 관여하는 것은 위헌이다라는 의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발언이야말로 헌법과 법률을 대놓고 위반하는 발언입니다. 헌법 제104조가 정한 바에 따르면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국회의 동의와 대통령의 임명 그 자체도 사법부의 주장대로 하자면 외부인입니다. 그래서 외부인이 재판부의 구성에 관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외부인이라는 표현을 사법부의 이 법관들이 쓰면서 그 표면 뒤에 숨어 있는 국민 위에 군림하고자 하는 사법부의 기득권적인 우월 의식에 대해서는 진짜 이 자리에서는 굳이 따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대법원은 특별재판부를 둘 수 있을까? 당연히 가능합니다. 가능한 정도가 아니라 헌법에 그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 제102조 제1항에서 대법원에 부를 둔다, 부를 둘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고요. 제2항은 대법원에 대법관을 둔다. 다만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대법관이 아닌 법관을 둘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따르면 대법원의 대법원장과 대법관이 아닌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른 일반 법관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법원조직법에서는 제27조 제1항에서 고등법원에 부를 둔다라고 정하고 있고 제30조 제1항에서 지방법원에 부를 둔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법조문을 근거로 봤을 때 특별재판부 역시 대법원, 고등법원, 지방법원 모두에 가능합니다. 헌법과 법률에 부를 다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위헌 소지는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개혁의 대상인 사법부가 그 개혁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는 특별재판부에 대해 사법부의 독립성을 내세워 의견을 내는 것 자체가 그 사법부 개혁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 독립이 사법부, 특히 판사들에게 판결에 대한 절대적 권리를 보장한 것이 아니라 국민주권의 원리에 따라 주권자인 국민이 자신들의 권리를 헌법이 정한 권력기구에 나눠서 위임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법부는 사법개혁을 방해하지 말고 우선 반성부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